안녕하십니까. 고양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정부가 지난달 27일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하는 내용을 담은 대출 규제를 발표하자 서울 아파트 시장이 급속히 냉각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 발표 이후에 매매계약 취소 사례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수요 억제책은 아직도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다라고 한 이 대통령은 앞서 발표한 대출 규제책을 맛보기 정도로 표현하면서 향후 집값이 진정되지 않으면 더 강한 규제 카드가 나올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자, 이러한 시장의 분위기에 2025년 6월 마지막 주차 수도권 지역의 주거용 부동산 낙찰 사례를 확인해보면 확연히 입찰 참가자들의 숫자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실거주자에게 경매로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라고 판단이 되고요. 더욱 저가에 도전해볼 수 있는 찬스일 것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힐스테이트 삼성 오피스텔은 입주 7년차 준신축 오피스텔로 고양시 지역 내에서는 서울 진출입이 가장 빠른 입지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단지 내 84제곱미터에 103동 북한산 조망이 가능한 고층 오피스텔이 경매로 진행이 되는데요. 단지 인근에는 통일로, 고양 스타필드, 하나로마트, 은표 성모병원이 차량 5분 거리 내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창릉천 및 다양한 상업시설과도 접하고 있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삼송역 오피스텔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3호선 삼송역 1번, 2번 출구와 바로 접하고 있는 초역세권의 오피스텔이라는 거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하 2층 단지와 연결된 통로를 통해서 3호선 삼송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고양시 지역 내 오피스텔 중에서는 유일하게 전철역사와 바로 연결된 오피스텔이고요. 3호선 이용 시 종로까지 20분대 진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울 생활권이 가능합니다. 자, 경매가 진행되는 103동 41층은요. 단지 내 조망권 1조권이 가장 좋은 배치의 물건으로 서울과 북한산까지 탁 트인 조망을 갖춘 남동향 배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가장 좋은 배치라는 건 동일 평형의 매매 가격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금액적인 분석이 중요한 경매 물건입니다. 자, 힐스테이트 삼송 단지 개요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공사는 현대건설이고요. 4개 동 지하 5층부터 지상 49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976세대 65, 77, 84제곱미터 타입의 3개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주차대수는 1153세대고요. 2019년 7월에 준공된 입주 7년차 오피스텔입니다. 자, 지역 난방이고요. 천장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단층 구조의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경매 물건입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피트니스, 키즈카페, 골프 연습장 등이 잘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평균 관리비는 매월 30만원 정도 부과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었고요. 단지 내 84 타입은 A, B, C, D 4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중 D타입 구조의 경매 물건입니다. 작은 방과 거실, 안방이 모두 조망권이 튀어있는 4bay 구조의 경매 물건이고요. 세대에서 바라본 조망권은 매우 좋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경매 물건의 기본 내역도 간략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7198 사건입니다. 힐스테이트 삼송역 103동의 41층 경매 물건, 채권자는 하나은행이고요. 채무소유자는 이땡땡입니다. 감정가는 6억 5,100이고요. 작년 9월 달에 감정이 됐는데 현 시점의 매매가보다 감정가가 낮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는 4억 5,500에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자, 85제곱미터 D타입 구조입니다. 7월 24일 목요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됩니다. 자, 물건 명세서 내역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 1억 2천, 2019년 9월 26일자 하나은행 근저당입니다. 임차인 박땡땡이 법원에 권리신고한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2022년 11월 3일자 전세보증금 3억 7,400만 원에 신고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임차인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임차인 박땡땡은 2022년 11월 전입신고 시 선순위 융자가 있는 것을 알고 계약을 했을 것입니다. 그 시점에는 선순위 융자가 있어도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전세보증금 보증보험이 가입이 가능했기 때문에 임차인은 안전장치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선순위 융자가 있는 경우에는 전세보증보험 가입할 수 없습니다. 자, 임차인 박땡땡은 계약기간 만기 시 보증보험에서 전세보증금을 변제를 받고 나갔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세대에는 그 이후에 다른 점유자가 점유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명도 시에는 다른 후순위 점유자가 있을 수 있다는 전제로 낙찰 후 명도를 진행하셔야 하는 경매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건축물 대장상의 내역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피스텔 경매 물건 중에도 간혹 불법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는 경우를 볼 수 있기에 확인해야 합니다. 자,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임차인이 용도 변경을 통해서 불법 건축물로 등재된 경우를 간혹 보게 되는데요. 자, 확인하지 않고 낙찰 시에는 이행강제금 및 경락잔금 대출을 이용할 수도 없고요. 추후에 임대를 놓게 된다면 전세자금 대출도 받을 수 없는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자, 103동 41층 경매 물건은 용도는 오피스텔이고요. 자, 불법 건축물 내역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힐스테이트 삼송역 오피스텔 5층에는 입주민의 휴게공간으로 테마가 있는 정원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경매가 진행되는 103동 41층 복도의 전경이고요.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준신축 오피스텔인 깔끔한 내부 구조를 갖춘 84제곱미터 타입의 실내 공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주거용으로 인기가 많은 구조의 힐스테이트 삼송역 오피스텔이고요. 2025년 7월 8일 기준했을 때 103동 41층 탁 트인 조망을 갖춘 배치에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매매 가격은 6억 8천 선, 전세 가격은 4억 8천 선 정도로 평가가 되고요. 자, 월세를 놓게 된다면 5천에 180만원 선에 임대를 놓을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오늘 소개한 물건 외에도 고양 파주 지역 소형부터 중형까지 다양한 오피스텔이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오피스텔 경매 물건은 아파트보다 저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6월 27일 발표된 대출 규제는 주택담보대출에 관련한 규제 내용인데요. 자, 부동산 중에 주택 외에도 오피스텔, 상가, 토지, 공장, 근린시설은 규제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경락잔금 대출을 원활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중 입지 좋은 오피스텔은 최근 부동산 시장의 풍선 효과로 더욱 인기를 얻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주택수와 무관하게 취득세도 증가 없이 단일세율 4.6%가 적용되는 오피스텔입니다. 자, 법인이나 개인이 실사용 또는 임대수익 부동산으로 투자하기에 적합한 힐스테이트 삼송역 초역세권의 오피스텔 경매 물건 도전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고양 파주 부동산 경매 물건은 일산 푸른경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